일단은 실내 느낌이, 실내가 사실 그 파사트 지티랑 똑같은데, 네, 이런 것들 다 똑같은 디자인인데 얘는 좀 아쉬워요.
네. 실내 디자인이요? 네.
사실 저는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파사트 지티보단 얘가 뭔가 조금 더 한 반급 더 위에 그런 느낌을 줘야 맞다고 생각을 했는데 실내로만 놓고 보면은 그렇게 더 위에다 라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아요.
음. 네네. 음, 음. 음, 막 고급감이 드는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죠, 사실.
네. 물론 뭐 앞뒤에 다 나파 가죽 시트를 장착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고급감을 살리긴 했는데 시트의 그 착좌감이나 모양만큼 가죽의 질감이 좋은 것 같진 않아요.
음, 맞아요. 막, 아, 좋다! 막 이렇게 느낌까지는 안 들죠.
네.
네.
감탄사가 자아낼 그 정도는 아니고.
특히 이렇게 운전석에서 계기판을 잠깐 볼 때도 이렇게 뭐랄까 계기판만 보면 뭔가 첨단 기분인데 그걸 둘러싸고 있는 이 소재들은 좀 아쉬운 것 같아요.
네.
특히 요런 게 플라스틱이 약간 두꺼운 그 입자들이 좀 많이 보여서 그러니까 뭐랄까 포장지가 조금 안 좋은 느낌?
음, 맞아요.
여기 계기판은 너무나도 첨단적이고 너무 좋은데 그걸 잘 이렇게 받쳐주지 못한다는 생각도 들기도 해요.
그리고 저는 이 여기 선바이저가 요렇게 거울 여는 느낌도 되게 좋고 한데 이게 확장이 안 돼요.
아,
확장도 안 되고 뭐 익스텐더가 있는 것도 아니고. 그래서 여기 옆에 한 뼘 가까이가 공간이 남는데, 아, 이거 옆에서 햇빛 들어올 때는 눈부셔서 운전 어떻게 하지? 이거 좀 아쉬워요.
그쵸, 그쵸. 좀 아쉽죠.
네.
그게 거의 박 기자님 옵션인 것 같아요.
저, 저는 이거를 꼭 확인합니다.
박상준 옵션으로 가죠. <laughs> 선바이저 길이 조절되는지 안 되는지.
네.
근데 그래도 칭찬할 게 있어요. 선바이저에서. 요거 연, 열어보세요 한번. 느낌이 좋지 않아요?
이거 뭔가 기름 발라놓은 거 같아요.
<laughs> 아, 그쵸, 그쵸.
네.
느낌 너무 좋죠.
윤활유를 발라서
<laughs> 느낌 너무 좋죠.
아, 이 느낌은 좋아요.
그 느낌이랑 요 느낌.
여는 느낌.
네, 여기 느낌이 좋더라고요. 지난번에 또 티구안 타면서도 느꼈던 반데, 근데 저는 투박한 거는 좀 아쉽긴 하지만, 근데 그 투박한 게 약간 선호에는 맞는 실루엣이긴 해요.
제
이렇게 각지고 좀 기능, 기능성 위주고 이런 거는 사실 마음에 들긴 하는데 이게 조금 더 좋은 소재로 표현이 됐으면 또 좋았겠다는 생각 들어요.
음, 네.
왜냐면 이런 라인들은 되게 예쁘거든요.
음, 맞아요. 저도 라인은 예쁘고 좀 조-, 좋게 말하면 간결하고 뭔가 직관적인 느낌이고, 그리고 조금 안 좋게 말하면 옛날 느낌이다.
그쵸? 소재만 조금 더. 음, 음. 음.
근데 저도 이 디자인 자체는 마음에 들어요.
그렇죠. 저는 요런 다이얼만 조금 더 짱짱한 약간 크롬 약간 그런 걸로 했으면 더, 더 화려하고 좀 예뻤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.
어, 장식 하나씩 여기 하나 여기 하나. 맞아요. 여기 스위치도 지금 빈 스위치가 많은데 조, 조금만 뭐 하나 넣을 게 있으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.
많이 비었죠. 맞아.
뭐 휴대폰 무선 충전이 없고 이런 거는 저는 괜찮다고 봐요. 있으면 좋지만.
음.
근데 제일 아쉬운 점, 앞뒤 통틀어서 유에스비가 하나밖에 없어요.
제일 아쉬운 거 뭐예요? <gasps> 그래요?
단자가. 이 안에 유에스비 단자 하나, 그리고 이 앞, 앞쪽에 십이 볼트, 뒤에도 십이 볼트.
앞에도?
그러니까 유에스비 단자가 통틀어서 하나면은 이거는 요즘 현대 사람들은 부족하거든요.
음.
가족들이 타면 뭐 충전도 해야 되고 뭐도 꽂아놔야 되고 하니까 조금 그거는 좀 아쉽네요.
맞아. 아, 단단하긴 하네요, 진짜.
네.
그쵸? 잔진동이, 큰 진동은 뭔가 많이 걸러주는 느낌인데 저는 오히려 좀 잔진동이 미세하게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.
그래도 일단은 심하게 안 좋다 이런 건 아닌 것 같고, 약, 약.
아, 맞아요. 왜냐면 이게 스티어링 휠로 많이 전달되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그 진동이. 그래서 조금 더 단단한 생각이 들고, 만약에 근데 이 진동만 덜한다면 승차감이 그렇게 많이 단단하게 느껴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많이는.
음, 고속주행 안정감 같은 건 되게 좋네요.
네, 진짜.
역시나. 혹시나 했지만 역시나.
근데 저는 그 타이어가 조금 넓어서 그런지 약간 노면을 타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아,
넓어서.
저도 좀 개인적으로는 한 조금 사이즈를 줄이면 좋지 않을까.
음,
십팔 인치 휠은 뭐 괜찮지 싶은데 조금 타이어 폭만 줄이면은 연비도 향상되고 가속 성능도 좋아지고 노면도 덜 타고 좋지 않을까.
음, 음, 맞아요. 아발론이 십팔 인치인데 이것보다 조금 더 좁긴 하더라고요.
음,
근데 그것도 진짜 승차감이 좋았거든요.
맞아요. 요즘 좀 이 회사들이 사람들이 자동차의 외관적인 모습 되게 중요시하다 보니까 휠도 크게 뭐 타이어도 넓게 이렇게 세팅을 하는 것 같아요.
음.
보통 사람들이 그거 좋아하니까. 근데 거의 뭐 이 차뿐만 아니라 거의 새로 나오는 모든 차들이 오버, 오버스펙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.
네.
타이어나 휠 같은 경우에는 백구십 마력의 차량인데 이사오에 십팔 인치면은 근데 뭐 그래도 보기에 좋고 조금 그 부분에서 성능이나 뭐 효율적인 면에서 타협을 조금만 할 수 있으면 괜찮은 선택일 수 있죠.
네. 음. 그쵸. 아까 우리가 산길에서도 그 혜택을 좀 누리긴 했잖아요. 안 미끄러지고 막 잘 버텨주고.
맞아요.
뭔가 어, 아까 저속으로 달릴 때보다 고속으로 조금 올라오니까 차가 더 가뿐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.
어, 오히려.
네, 오히려 아까 산길에서는 좀 묵직하고 약간 더 고급스러운 느낌도 많았는데 여기로 좀 빠르게 달리다 보니까 뭔가 무게를 좀 덜고 막 달려나가는 느낌?
네. 음,
좀 경쾌한 느낌도 살아있음을 좀 여기 도로에서 좀 느끼고 있어요.
제가 옆에서 느끼는 거는 경쾌한 것 같으면서도 이게 또 안정감이 있다 보니까 아까 말했듯이 진동은 좀 있는데 안정감이 있으니까 어?
네. 네.
뭔가 그러니까 좋은 말만 다 갖다 붙이는 것 같은데 진짜 그래요. 이게 안정감은 있고 승차감은 괜찮고 진동은 좀 있지만 진동은 분명 좀 있습니다.
그쵸. 어. 맞아, 맞아.
저도 발밑으로 여기서 진, 전달이 꽤 되거든요.
그쵸. 진동만 없었으면 짱이었겠다. 최고였겠다. <laughs>
그리고 이제 정차했을 때는 오토 스탑 기능이 있으니까 그거는 또 어, 그쵸.
맞아요. 그걸로 좀 무마가 되죠.
어느 정도 상쇄할 수 있는데.
진동은 확 조용해지니까. 어. 근데 이렇게 구십으로 가고 있다가 어, 조금 더 빨리 가고 싶다.
네.
추월 가속이 이게 뭐 너무 안정감이 있어서 이게 체감이 많이 안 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는 오히려 조금 더디게 느껴졌거든요.
네. 네.
근데 이거 계기판을 보면 빨리 올라가요.
맞아요.
속도가.
순식간이에요.
어, 이 느낌이 좀, 음, 안 믿기네요. <laughs> 이 숫자가.
네. 이게 아마 차가 안정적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.
그런 것 같아요. 체감 속도가 굉장히 낮아요.
그리고 지금 고속으로 달리고 있는데 어, 노면 소음이나 풍절음이, 노면 소음이 약간씩 들어오긴 해요.
네. 네.
그 뭐 바닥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어떤 타이어도 좀 넓고 그러다 보니까 소음이 약간 들어오긴 하는데 풍절음 같은 거는 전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.
맞아요. 지금 백으로 한번 가볼게요. 평상시에 백으로 많이 가시니까.
네. 백 킬로미터로 갈 때 이 정도면은 속닥속닥 말해도 들려요.
이 정도면 조용하죠, 진짜. 맞아요, 맞아요. 음악 듣기에도 진짜 좋겠네요.
그러게. 지금 음악도 다이노디오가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지금 이 프레스티지 사양에만 들어가는 옵션이거든요.
맞아요.
열한 개 스피커에 칠백 와트 출력 내고 있는데 이것도 저희가 또 안 들어볼 수 없죠.
맞아요. 들어봐야죠. 네.
이따가 한번 들어봐야죠.
아, 누를 때마다 정말 좀 분위기를 깨는데. <laughs>
소리도 좀 그래요.
아, 스티어링 휠 무게 차이가 크네요. 노멀과 스포츠의 차이가. 그러니까 산길에서 잘 몰랐는데 노멀에서는 진짜 편해요. 여유로워요.
음,
여기서 운전할 때 저도 아, 이거 안 무겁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근데 지금 스포츠 모드로 오니까 완전 묵직해졌어요.
그렇죠.
아, 차이 크구나 이거. 그러면 스포츠 모드로 가면 속도가 막 올라가도 뭐.
후륜구동 같아요, 진짜로.
아.
전륜구동 느낌이 아니라 후륜구동 차 아니야 혹시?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
근데 저는 많이 스포티할 줄 알았어요, 사실.
네.
요즘 대형 세단도 중형 세단들도 마-, 당연하고 많이 좀 단단해지고 승차감 단단해지고 좀 스포티한 성격을 가지려고 애쓰고 있어서 이 차도 어쩔 수 없이 많이 딱딱하고 많이 단단하고 좀 많이 민첩하고 좀 예민할 줄 알았거든요.
네.
근데 그렇게 안락함을 해치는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
음,
이렇게 조용하고 승차감도 단단하지만 아, 나 좀 불편한가?
네.
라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고 의심도 들지 않고 편한 것 같아요.
음,
근데 지난번에 탔던 그 도요타 아발론이랑 좀 비교를 해보면, 승차감을 비교해보면 전 좀 비슷한 것 같아요.
네.
오히려. 네, 네.
아발론이랑?
아발론 비슷한 것 같아요.
어,
그때 느꼈던 주된 그런 분위기도 편안함이었거든요.
음,
그 차도 꽤 긴장감이 들어있긴 했는데 차 자체에 그 차도 안정감이 있으면서 안락함을 해치지 않는 그런 승차감이 되게 인-, 인상적이었거든요.
음,
근데 이 차도 그 차보다는 조금 더 긴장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성격은 도요타 아발론이랑 좀 저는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엑셀 반응 자체는 스포츠 모드에서도 그렇게 민첩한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. 좀 여유로워요, 그냥.
음, 음,
속도, 제가 원하는 속도까지 올라갈 때까지 좀 시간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 약간 준비하는 그 타임이 좀 길게 느껴져요, 저는.
음. 초반에 유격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음.
초반에 그 유격이라고 해야 될지
아, 네, 맞아요, 맞아요.
서여수 아이씨를 지나고 있습니다.
아니면은 그 초반에 밟을 때는 약간 반응을 더디게
약 일 킬로미터 앞 백십 킬로미터 고속도로 이동식
네.
만들어 놨고 그 뒤에는 좀 괜찮은 것
단속 구간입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같은데 초반이 확실히 그래요.
음, 맞아요.
스포츠 모드에서.
그래서 저는 엑셀 반응은 저 개인적으로 조금 아쉽다는 느낌은 들어요. 약간 그게 균일한 느낌이 아니어서 좀 찾아야 돼요.
음, 음,
그 짧은 유격을 찾으러 좀 빨리 발이 좀 감잡기가 좀 어려운 느낌 들어요.
맞아. 음,
근데 많이 타시는 분들은 이제 자기 차에 적응이 되시겠지만 엑셀은 무게나 이런 거는 불편하진 않네요.
얼마 출발해 보겠습니다.
네. 제가 아까 왜 그러는지 아시겠죠? <laughs>
한번 크루즈 컨트롤을 써보겠습니다.
네.
자, 일단은 여기 어, 크루즈 컨트롤 키기 전에 제한 속도를 거는 게 여기 버튼이 있어요.
잠시 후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서 백십 킬로미터로 제한 속도를 걸어놓고 싶으면 걸 수도 있고, 그 다음 크루즈 컨트롤 켰습니다. 제한 속도 백십 킬로미터로 맞추고 지금 크루즈 컨트롤도 켜져 있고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장치도 켜져 있습니다.
어? 어? 아까 코너에서는 잘 못 잡았거든요?
네.
직진도로에서는 잘하네요. 그래도.
네, 완전 가운데는 아닌데 어느 정도 가운데를 맞춰주고 있고, 그 다음에 코너가 약간 그냥 아주 급한 코너 아니면은 그 정도 코너들도 아, 잡으라고 나오네요.
응. 어. 아, 빨리 잡으라고 뜨네요.
네. 지금 이게 직선, 거의 직선이었고 그냥 뭐 차들 옆에 많거나 하지도 않았는데도 시간이 길진 않아요.
음.
보니까 좀 짧은 편이긴 하네. 이 Adaptive Cruise Control이 삼십 킬로미터 이상부터 적용이 되는데 이 차가 오토 홀드도 있고 여기 그래서 정차 후 재출발까지 왜 안 되지?
네, 그러니까요.
라고 생각을 했는데 보니까 Traffic Jam Assist라고 이제 그 이하 속도에서는 또 Traffic Jam Assist가 Adaptive Cruise Control 역할과 더불어서 이 차선 이탈 방지까지 해주는 거죠.
네. 아.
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멈추는 것까지 가능합니다. 그거 말고도 안전사양들 되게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, 이 차에. 전 좀 놀랐던 게 여기 옆에 후측방, 후측방 경고가 들어오는데, 후측방 경고가 사실 약간 보수적이잖아요.
네.
보통 차가 바로 옆에 붙어있지 않더라도 켜지는데 그 상태에서 차선에 들어가려고 깜빡이를 켜고 들어가니까 핸들을 막 돌려요.
어, 강하게.
강하, 네, 강하게 들어오지 마 하고선 핸들을 돌리더라고요.
오.
예, 이런 기능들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안전 기능은 사실 보수적인 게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요.
네. 뭐 전방 추돌 경고 장치, 긴급 제동도 있고 보행자 모니터링 시스템도 있는데, 보행자 모니터링 시스템은 차뿐만 아니라 사람까지도, 네, 인지를 하는 것 같아요.
네. 그래서 사람을 보고도 멈출 수 있다. 네.
그리고 사각지대 모니터링, 이것도 사각지대를 계속 레이더나 카메라가 계속 보고 있다. 자동 주차도 된다고 하거든요. 이게 기본적인 것들은 다 있, 있지만 근데 완전히 뭐 반자율주행이 막 매력적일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지금 약간 곡선인데 가운데로 잡아주는 느낌보다는 조금 차선으로 치우치면 그때 와주는 느낌이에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항상 가운데로 가는 건 아니니까 이거는 반자율 주행까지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, 시간은 한 십 초에서 이십 초 사이 정도 되면은 잡으라고 메시지가 계속 뜨네요. 그래도 이 정도면은 뭐 성능 자체는 괜찮은 것 같아요.
근데 사실 도요타 아발론은 이렇게까지 첨단 기능이 많이 들어가 있진 않거든요.
음,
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없고 반자율주행 기능 이런 것도 좀 다양하게 들어있지 않, 않고 그런데 그 차에 비해서는 뭐가 많은 것 같긴 하네요.
네. 이 차의 진짜 옵션은 그런 국산차들이랑 비교를 해봐도 물론 가격은 좀 더 높긴 하지만 옵션 자체로만 보면 뭐 앞좌석 열선 통풍, 그리고 프레스티지에만 적용이 되지만은 뒷좌석 열선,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안전 옵션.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뭐 수입차는 기본기는 좋지만 옵션이 빠지잖아, 이런 말을 듣진 않을 것 같아요.
음. 음. 메모리 시트도 있거든요.
맞아요. 그리고 안마 시트도 있습니다. 운전석만 안마가 되는데 이제
진짜 안마 해주나요? 아니면 약간 건드려주는 느낌인가요?
어
<laughs>
이게 그 요추 지지, 그 허리 지지대를 그것만 움직여줘요. 근데 뭐 마사지, 마, 마사지죠?
어. 그러니까 그냥 좀 의자가 숨 쉬는 느낌? <laughs>
예, 의자가 저를 조금 밀었다가 놨다 하는 정도?
귀엽네요, 귀여워.
네네. 아주 본격적인 마사지는 아닌데 어쨌든 적용돼 있습니다. 그것도. 이 차가 파사트 지티랑 직접적인 경쟁을 한다고 볼 수는 없지만 이제 뭐 아무래도 파사트 지티에서 조금 더 스포티한 걸 좋아하는 분들에게 그런 niche 시장을 공략을 한 거겠죠. 근데 파사트 지티의 상급 트림인 프레스티지가 사천구백이십구만 원, 그리고 포모션.
네. 포모션이 되면 오천이백십구만 원.
네, 그러면은 사실 포모션까지 들어가면은 가격이 겹치긴 하죠.
그죠? 네.
근데 이제 이 차가 출시되자마자 또 논란이 약간 있었잖아요. 십팔 년식에 한해서 한정 수량을 네, 현금 팔백만 원, financial 이용 시 뭐 거의 천만 원.
팔백만 원 할인. 음. 네.
근데 이 팔백만 원 할인이 되면 가격 경쟁력이 정말 높아지잖아요. 물론 재고차라서 아주 소량만 할인을 한 거긴 하지만 지금 이제 정가로 놓고 보면은 조금 가격이 높아 보일 수 있는데, 만약에 이것보다 조금 할인을 한다면 경쟁 차종, 앞으로 뭐 신차로 출시될 비엠더블유, 아우디, 벤츠 등등등 다른 프리미엄 브랜드랑 비교했을 때 가격 경쟁력도 같고 어떤 상품 구성이나 이런 뭐 차의 성능이라고 해야 될까? 이런 것들까지도 다 갖는 좋은 포지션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네.
실제로도 단종된 페이톤이랑 그 다음에 지금 판매 중인 파사트 지티 중간에 위치하는 가격이기도 하고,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 차가 폭스바겐의 이미지를 어떻게 고급화시키느냐.
음.
아테온 하면 아 그거 폭스바겐 건데 고급차야, 이런 느낌이 들면은 저는 경쟁 시장에서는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
네.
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이 차가 해외에서 이백사십 마력짜리 트윈터보 디젤 모델도 있고 가솔린 모델도 있고 포모션 사륜 모델도 있고 다 있어요.
네, 그렇죠. 다양하죠.
근데 왜 우리나라에는 이거밖에 안 들어왔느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아마 가격이 높아지니까 그렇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이미 가격이 높은 상태인데.
네, 이미 많은 장비 옵션을 가지고 이 차를 물 건너 들여왔는데 여기에 포모션을 적용하거나 아니면 이백사십 마력짜리 고사양의 엔진을 가져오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가격 경쟁력이 없어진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.
잠시 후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서 그렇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가솔린 모델은 추후에 좀 추가가 됐으면 좋겠어요.
음.
가솔린을 지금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리고 특히나 디젤 게이트, 폭스바겐 이 장본인이죠. 디젤 게이트가 터진 이후로 지금 한 삼 년 뭐 반 좀 안 됐는데 그동안에 사람들 인식이 정말 많이 바뀌었어요.
남양평 하이패스 아이씨를 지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하이브리드 선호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졌고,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아발론 하이브리드랑 비교를 한 거기도 하잖아요. 어쨌든 가솔린 모델은 추후에 좀 꼭 들어왔으면 좋겠다.
음. 저는 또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아예 편의 장비를 조금 더 빼고 이렇게 애매할 거면
가격을 낮추자.
가격을 차라리 확 낮춰서 약간 깡통처럼 들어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메, 들기도 하고, 근데 그렇게 깡통차로 구매하시는 분이 많을까 싶기도 하고, 좀 여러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.
음,
그 가격 때문에.
디자인만 놓고 보면은 사실 옵션이 많이 빠져도 구매할 만한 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.
맞아요.
워낙 디자인이 예쁘고 유니크하고 하다 보니까.
근데 이제 지금 이 차도 두 가지 트림인데 두 개 다 옵션이 이 정도면 굉장히 많이 들어간 편이에요.
음. 많이 들어갔어요.
이것도 파사트 지티랑의 어떤 차별점 중에 하나로 옵션도 많이 들어가고 고급, 고급지다 우리는 이런 느낌을 주려고 하지 않았을까 싶긴 해요. 더 많은 고객층을 끌어들이려면은 사실은 가격이 더 낮은 트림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긴 하죠.
음. 네.
근데 그러면 또 오천칠백만 원이 넘는 가격과 사천만 원대 가격이면은 어?
그 대중 브랜드의 나름 최상위 모델이 갖고 있는 약간 숙명인 것 같아요.
음,
고급감은 또 그래도 좀 갖고 있어야겠으면서도 그래도 브랜드 정체성상 너무 또 막 프리미엄을 막 지향할 순 없고 약간 애매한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좀 어렵긴 한 것 같아요.
약간 그랜저도 약간 그렇잖아요.
전,
그랜저가 지향하는 고급감은 도대체 무엇인가 라는 생각도 많이 들기도 하고. 근데 또 이제 아우디를 사지 않고 요걸 사는 그 논리라고 해야 되나?
네.
그것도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. 그 매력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음, 제일 좋은 방법은 가격적으로 메리트를 가지는 거, 그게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해요, 사실.
에이식스. 네. 그러면 조금 더 할인이 많이 들어갈 날을 기다리면 될까요?
음.
<laughs>
사실 할인 없이 좀 이 처, 처음부터 가격을 좀 낮게 책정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. 모든 수입차 브랜드들 통틀어서 주로 수입차가 할인을 많이 하니까요.
네.
어쨌든 그분들의 어, 정책이니까 제 개인적인 바람은 그렇습니다. 초기 가격을 좀 낮추고 할인을 좀 없애는 게 좋지 않나.
네.
그게 브랜드 이미지에도 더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할인 많이 하는 브랜드는 그게 좋진 않잖아요, 이미지가.
제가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.
네,
<laughs> 또 뒷좌석이 또 궁금하죠, 이 차는.
맞아요. 그래도 공간이 넓다 보니까 지금 이 앞 시트를, 조수석 시트를 송은 기자님이 앉은 대로 그대로 놨는데 뒤에 무릎 공간은 지금 휴대폰 아이폰 에잇 이 핸드폰이 한 개 반 정도 들어갈 정도로 넉넉해요. 그리고 헤드룸은 그렇게 넉넉하진 않아요.
오. 어때요?
사실 제가 제 기준으로 주먹 하나 정도인데 이거는 분명 키 크신 분들이나 앉은 키가 크시던 그냥 키가 크시던 그런 분들은 머리가 좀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저는 괜찮은데 제가 큰 키가 아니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뒷자리에는 이 온도 조절 장치가 있고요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거는 프레스티지 트림에만 이것도 적용이 된 거고요.
독립식이요?
네, 쓰리존 독립, 독립 그 오토 시스템이 적용이 됐고, 그 다음에 열선 시트 양쪽에 위치해 있고요.
유에스비 단자 진짜 없어요?
없어요.
전방에 과속
여기 아래 열면 시거잭 하나 있고 없습니다. 여기 옆에 팔걸이 내리면 컵홀더 두 개 있고요. 스키스루 지원되고요.
아, 있어요, 스키스루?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네, 있어요.
어.
그리고 뭐 뒷자리 시트백 각도는 적당해요. 그렇게 서 있다는 느낌은 안 들고 적당한, 딱 적당해요. 더 누우면은 편할 수도 있는데 이 정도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
아, 각도 조절, 조절 안 돼요?
네, 각도 조절은 안 돼요. 근데 이제 이게 앞 시트도 그랬고 뒷 시트도 그랬고 제가 칭찬할 만한 부분은 이 시트 방석이 길어요.
아,
허벅지 아랫부분에 다 잘 잡아줘요. 그래서 좀 장거리나 뭐 이런 데 유용할 것 같고, 대신 단점으로는 편의 장비가 조금 없는 거랑 센터 터널이 되게 높아요. 여기가 거의 아마 뭐 사륜구동 때문에 그럴 수 있는데 이 차가 사-, 전륜구동이긴 하지만 네, 굉장히 높아서 가운데 앉으시는 분은 좀 많이 불편할 것 같아요.
승차감은 어떤지 한번 느껴주세요.
지금 모드가 어떻게 돼요? 지금 약간 좀 딱딱해요.
지금 그래요?
약간
노멀, 컴포트로 아예 바꿀까요, 그러면?
노멀이에요? 음, 컴포트에서
이런 요철, 지금 요철이 꽤, 꽤 많은 도로를 지금 지나가고 있거든요.
네. 근데 음, 이게 그러니까 너무 튄다는 느낌은 없고요.
맞아요.
튄다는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단단한 편이긴 해요. 확실히. 확실히 조금은 하드하고, 근데 뭐 제가 그러니까 취향이 약간 단단한 거를 좋아하는 취향이다 보니까 제 기준에서는 이 정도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스포츠면은 좀 과할 것 같은데 이거 컴포트 모드 정도면은 괜찮다. 뭐, 예, 그냥 오히려 너무 저는 이렇게 낭창낭창하게 흔들리는 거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.
지금 괜찮다. 네.
방지턱 넘을 때도 괜찮은 것 같고 느낌이.
뒷좌석 유리 창문은 어때요? 원터치예요?
창문이 다, 다 원터치인데 창문을 내리면 끝입니다. 더 안 내려가요. 이게 아마 그 이 뒷문 자체가 굉장히 날렵하게 열리거든요. 이 모양 자체도.
좀 뾰족하죠?
네, 그래가지고 아마 이게 끝까지 못 들어가는 거 아닐까, 공간이 부족해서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.
그래도 frameless door니까 봐주기로 하죠.
아, 맞아요. Frameless니까 정말 큰 매력이 있죠. Frameless door. 원래 전작이었던 씨씨에서는 이렇게 큰 루프가 없었어요.
네.
근데 이번 이 아테온에는 확실히 좀 넓은, 아주 이 뒤에까지 오는 건 아니지만 꽤 넓은 panoramic roof가 적용이 됐어요.
뒷좌석에서 그래도 좀 개방감을 느낄 수 있긴 하겠네요.
네, 음, 앞좌석보단 진동이 덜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아, 여기 아니. 발 공간은 어때요?
발 공간도 일단은 이 무릎 공간이 넓다 보니까 발밑 공간도 그냥 아주 넉넉하진 않은데 여유는 있어요. 이 정도면.
음.
좌우 여유도 있고,
사실 이 모드로 주행 모드로 바꿀 때 이렇게 네 가지 모드가 있고 이제 사용자 설정 모드가 따로 있는데 이걸 바뀔 때마다 잠깐 여기 모니터에서 이 팔 인치 모니터에서 그림은 잠깐 띄워주지만 여기서 변화는 없어서 잠깐 들어오죠.
여기 한 줄만 딱 나오고, 네, 잠깐 나오고 사라지죠.
이게 바뀔 때만. 에코. 근데 색깔이 그냥 흰색이랑 똑같아가지고 뭐랄까 타고 있을 때 내가 어, 어떤 모드로 타고 있지를 확인할 길이 없어요.
맞아요. 음, 스포츠로 바꾸면 막 빨갛게 변하고 이런 게 크게 없어가지고.
여기서도 꺼져버려가지고. 네. 저 스포츠 모드일 때도 그냥 하얀색 글씨로 띄어져 있죠.
네. 그래도, 그래도 이 사용자 설정은 제가 진짜 좋은 게 이거를 세세하게 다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.
여기도 없어져요. 음.
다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서스펜션부터 해서 뭐 심지어는 공조장치까지도 에코로 할지 노멀로 할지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네. 음.
그리고 여기 기능도, 기능은 많고 터치감도 저는 네, 빠릿빠릿하죠.
음. 터치감이 좋아요. 네.
이 정도면은.
맞아요. 뭐 지문이 묻는 거는 뭐 아쉽지만 그래도 이 느낌이 너무 좋으니까 조작하기 진짜 편하다.
냉방, 그 글로브 박스 냉방도 지원이 되니까 뭐 여름철에 조금 잠시나마 시원하게 뭔가 음식 놓을 수도 있고 음료수 같은 거.
여기, 여기
근데 이런 거가 이제 좀 옛날 느낌이 나는 거죠. 시거잭이랑 이 재떨이 저런 것들.
커버도 닫을 수 있어요. 이 커버 닫을 때도 그렇게 느낌이 좋진 않아요. 약간 껐덕껐덕거리는 느낌도 있고 헐거운 느낌?
음, 이 실내 룸미러는 베젤이 얇아가지고 보기에 멋있긴 해요.
예뻐요, 이건. 음.
예, 예뻐요.
에이치유디는 좀 박 기자님 어제도 많이 타보시고 했잖아요.
네.
어떠셨어요?
시인성 좋고 그 다음에 나타내준 정보도 음, 그 내비게이션 정보나 아니면 뭐 경고 등등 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이제 껐다 켰다 시동을 끄면은 들어가고 차, 이거를 따로도 이렇게 끌 수도 있거든요.
네.
이런 식으로 끄는데 네, 수동 버튼이 있어요.
지금 수동 뭐 버튼이 있는 거죠?
그래서 이걸 누르면 켜지고 꺼지는데 뭐 전체적으로 기능성은 좋은 것 같아요. 직접 유리에 조사하는 방식은 아니지만 음, 기능적이면 충분합니다.
음. 네. 네, 그러면 이제 박 기자님의 총평을 듣고 제 총평을 하고 마치도록 하죠.
네, 저는 일단 이 차가 파사트 지티보다 경쟁력 갖는 게 뭐냐?
네. 음.
분명히 오늘 다 확인을 했고 외관부터 주행 성능이나 옵션, 안전사양들을 다 확인을 했고 그래서 이 차가 분명 파사트 지티보다는 조금 더 영 점 몇 급 정도 위인 것 같아요.
네.
근데 이제 다만 아쉬운 부분은 실내 디자인을 조금 더 차별화를 해줬으면은 이 차를 타는 고객분들께서 아, 나는 아테온 조금 더 높은 급의 차를 타는 사람이다라는 이런 자신 스스로 만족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
실내만 조금 아쉽고 저는 전체적으로 차량 성능 굉장히 만족했어요.
음.
어떠셨어요?
저는 초반에 인트로 할 때 말했잖아요. 폭스바겐의 또 다른 이미지를 조금 더 알고 하고 싶다.
네.
음, 그런데 확실히 그 이미지를 하나 얻어가는 것 같아요. 지난 폭스바겐 차들을 만났을 때는 약간 무난함, 뭐 호불호가 크게 갈리지 않을 만한 그런 브랜드구나, 그런 브랜드의 차구나 라고 생각을 많이 했는데 어, 이번에 아테온을 만나면서 폭스바겐 브랜드의 약간 화려한, 화려함을 조금 배워가는 것 같아요.
음. 음,
그러니까 외관 디자인도 그렇고 주행 감각도 좀 다채로운 느낌이 많이 있어요. 그러니까 무작정 무난하고 헐렁한 느낌도 아니고 그냥 편안한 것도 아니고 약간의 긴장감을 갖춘 편안함이어서 좀 편안함을 지향하시는 분들에게도, 혹은 조금 더 나는 패밀리 세단이지만 그래도 가끔 winding도 타고 싶고 일 차 추월도 좀 하고 싶고 좀 그런 분들에게도 매력적인 차겠다.
음,
정말 좀 다채로워진 것 같아요. 제가 폭스바겐을 이제 바라볼 때 조금 더 다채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근데 그러니까 근데 기본적으로 폭스바겐 그룹에 대한 시각이 이미 많이 굳혀져 있으신 분들에게 어떻게 좀 설득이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이제 또 기대감도 되기도 하고 그게 기대감이기도 하고 조금 우려이기도 하고 음, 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
음, 음. 네, 그럼 저희는 다음에 다른 차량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자동차와 삶을 사랑하는 사람들 바로 여러분이 모터리언입니다.
모터리언입니다.